3-1권 18쪽에 나는 뭐뭐 할 수 없다. Can 부정으로 can't죠. 자, 들다 lift인데요. 자, I can't lift. 그런데 자, 무엇을 들 수 없냐면 I can't lift. 자, 무거운 박스를 하면은 the heavy box. 자, 나 혼자서 by myself. 그 다음에 나는 자, 뭐뭐 할 수 없다 마찬가지로 can't고요. 참다는 stand죠. 그래서 I can't stand. 자, 뭘 참을 수 없냐면 일하는 걸 참을 수 없대요. Work. 바로 오면 되는 게 아니고 자, 일하는 것을 참을 수 없다. To work가 되겠죠. I can't stand to work. 자, 너와 함께. With you. 그 다음에 나는 기다릴 수 없다. I can't wait. 그래서 나는 크리스마스를 for Christmas, 크리스마스 대문자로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오는 걸 to come. 자, for, to 이런 구문, 그 구조를 잘 알아두세요. 자, 그 다음에 나는 입어봤다. I tried on. 자, 뭘 입어봤냐면 I tried on. 자, 뭐뭐 중에 하나 하려면 one of. 자, 나의 my 오래된 old 치마. 치마는 스커트죠. 자, 뭐뭐들 중에 하나가 돼야 되니까 one of 뒤에는 복수가 와야 합니다. I tried on one of my old skirts.